이게 뭔데?
전주 안녕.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프씨 안양 대 전북현대의 경기가 있는데 일단 우리는 아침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오전 열 시입니다.
여기는 진할머니 갈비국밥입니다.
여기 아니라고. 여기 전주 남부시장 갈 거라고.
아, 아, 죄송해요. 저 시장 완전 오랜만이에요. 아, 일 년 만인가 그 정도인데요. 일단 한번 시, 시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 아니, 이제 여기 왔는데 아직 열 시 오 분이라 가지고 사람 전북 팬들이 많이 아예 없어요. 그냥 안양 팬들도 아예 없고 여기는 남부시장식 콩나물 국밥입니다. 와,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콩나물 국밥을 좋아하거든요. 아, 맛있겠다. 기대돼요. 아, 여러분, 이제 음식이 나왔습니다. 오징어 국밥. 아, 오징어 국밥. 아니, 콩나물 국밥. 근데 꿀, 맛있는 꿀팁. 이 계란에 한 세 숟갈 아니면 다섯 숟갈. 전 아직 어린이니까 세 숟갈만 넣을게요. 한 숟갈,
음,
두 숟갈,
음,
세 숟갈.
음.
나 섞어, 섞어.
섞어주세요.
막 아무 생각 먹어보세요. 아, 김, 이렇게. 아, 완전 너무 이렇게 됐어요.
응.
드셔서?
김을 그죠?
응. 와, 시, 맛있어 보이는데요? 김도 다 노래 보겠습니다.
한입 먹어봐도 돼.
음! 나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
그거를 이제
음.
음,
뭐 해야 돼?
근데 걱정이 많네요. 와, 얼큰하다. 오징어. 음, 쫄깃쫄깃해. 밥이랑. 뜨거워.
아, 이천장 돼요.
여기도 좀 봐야 돼.
음. 시원하다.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를 이번엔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다 넣는 건가요? 음, 한 숟갈만 먹어볼게요. 음! 어. 그리고 그냥 어김없이 떡국이 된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음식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더 말라져가지고 담백하고 고소해요. 이제부터 이렇게 먹어야겠다.
오. 에.
아, 아 인형 뽑기 하려고 했는데. 세, 아, 여섯 판 있었냐, 여섯 판? 이 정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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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네, 그래야 얘가, 그래야 얘가 잘 잡. 아, 진짜!
아, 가까이.
아, 진짜 짜증나.
됐다. 아.
아, 진짜. 뭐 할까? 이거 다시 눌러? 됐다!
오! 오! <laughs>
자, 됐다!
하나 더.
오, 아! 꼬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오, 됐다!
오!
오, 두 개!
<laughs>
우와! 우와, 두 개! 두 개 잡았어! 야, 이거, 우와, 진짜 귀여워! 하나는 선물 주겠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우와, 엄청 귀엽다! 와, 대박! 야. 아, 아, 여러분, 이제 한옥마을에 왔는데요. 아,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 아, 진짜 여름인데, 여기는? 너무 더웁니다. 점도 있고, 막, 다 길 건너는 데도 있고, 막, 다양한 재밌는 것도 있고, 막, 막 같이 그림, 화가 그림 그리는 데도 있습니다. 와.
에?
이제 우리 이제 카를 탈 건데, 보라색 에프씨 안양 차입니다. 와, 만주, 만주, 와, 여기서 이제 이렇게 구경하는 거죠. 아, 편해. 와, 와, 여러분, 여기 호랑이들이 엄청 많아요. 이꼬는 호랑이, 한국인 호랑이, 이집트 호랑이, 아주 호랑이들이 다양한데요. 또 여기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한옥마을 오면은 여기로 와가지고 행사해가지고 상품 받아가세요. 저는 안 할 거예요.
오. 하나. 오, 둘. 오, 셋. 오, 넷. <laughs> 오, 아, 옆에 걸 쳤지. 오. 오.
더.
나이스. 오. 하나.
오!
아.
아, 아깝다.
아.
아.
아, 여러분 이제 어, 길거리야 바게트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왜? 어, 어.
호랑이들에게.
오.
뭔가 좀 엄청난데요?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집에 나온 집입니다.
음, 음,
맛 표현 좀 해주세요.
햄버거 맛이 나는데 뭔가 약간 매콤하긴 하면서 어떤 소스가 어떤 소스인지 모르겠는데 음, 뭔가 좀 담백한 소스인 것 같아요.
또 뭐죠?
이거는 파파야 슬러시입니다.
빨대가?
여기 핑크색이죠?
음, 신기하네.
오, 보라색. 여러분도 한 입. 이제 하겠습니다. 안녕.
아, 날씨 죽인다. 맞아.
아, 여러분 여기 정동 뭐였더라?
성당.
아, 성당. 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죠. 아, 인생샷. 찰칵. 하나, 둘, 아.
실패. 한 번 더.
하나, 아,
음, 실패. 마지막.
둘, 셋. 아, 연습 좀 해도 되나요, 이렇게?
안 돼.
안 돼?
어.
하나, 둘, 셋. 하나. 아!
아, 실패.
버스만이.
하긴 시간이 지났으니 내렸겠지.
아, 여러분 이제 전북현대 모터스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와, 조금만 근데 생각보다 엄청 멋있는데요. 제가 봤던 경기장 중에 제일 멋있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와! 와, 진짜
와.
유명한, 여기는 이런, 좀 유명한 경기장인데? 아, 어쨌든, 와, 진짜 값지나다.
어때요?
와, 완전 뭔가 좋아요. 안양도 이런 경기장 안 좋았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물살도 지었어. 근데 안양 선수들이 입장했는데요. 아, 오늘 꼭 이겨, 꼭 이겨야 되는 경기일 것 같아요, 왠지. 아, 안양 제발 이겨줬으면 좋겠고, 화이팅 하세요!
우리의 녹색 전사들이 전북시정 임직원 가족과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전부 아야 아야 부셔버려 전부 아야 아야 부셔버려 전부. 일곱 번째 나팔 소리가 어디에 진동할 때 조심스레 말고 말아온 나를 뽑아내노라. 저주받은 자의 영명이로다. 광풍 속으로 달려들 때 믿음 속에 나의 눈은 전국의 주범을 보리라. 돌아 돌아
와, 여러분, 이제 어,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어요. 부셔버려 전북!